오늘은 두 가지 이야기가 나옵니다. 하나는 수넴 여인에 대한 이야기죠. 수넴 여인에 대한 이야기는 엘리사가 그 땅에 기근이 들게 생기니까 수넴 여인에게 아, 잠깐 피해 있거라, 이 땅에 기근이 들 거다, 이렇게 이야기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 여인이 아, 그 땅을 피해서 갔다가 칠 년 만에 돌아왔는데 자기의 모든 것을 다 빼앗겨 버렸죠. 그러니까 왕에게 그것을 하소연하러 갔다가 왕이 그 이야기를 듣고 엘리사가 그에게 아들을 주고 그의 집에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셨다는 이야기를 듣고 그의 모든 것을 다시 돌려주었다. 그런 이야기가 나옵니다. 또 하나는 세 나라에 대한 그런 이야기입니다. 하나는 아람왕 벤하닷에 대한 이야기죠. 아람왕 벤하닷이 병이 들어서 죽게 생겼는데 그가 엘리사가 그곳에 왔다는 이야기를 듣고 손에 재물을 하사엘에게 잔뜩 주어서 가서 내가 죽을 건지 살 건지 물어봐라, 이렇게 이야기했다는 거죠. 그런데 엘리사가 하사엘을 보고 이야기하기를 너 가서 왕에게 죽지 않는다고 얘기해라. 그런데 하나님이 네가 왕이 될 거라고 얘기했다. 이렇게 하나님께서 이야기하십니다. 그래서 엘, 이 하사엘이 벤하닷에게 가서 죽지 않을 겁니다, 그렇게 얘기하고 그 다음날 지가 죽였다는 거죠. 그 이런 이야기예요. 그 다음에는 이스라엘의 왕에 대한 이야기와 그리고 또 유다의 왕에 대한 이야기죠. 이 이스라엘의 왕에 대한 이야기와 유다의 왕에 대한 이야기는 구 장에 이어서 이제 우리가 또 다시 이어지는 말씀을 위해서 지금 나타나는 그런 말씀이기 때문에 다음 시간 구 장을 이야기할 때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오늘 두 가지 이야기를 조금 더 말씀을 드리면, 말씀을 보니까 팔 장 일 절 말씀에 엘리사가 이전에 아들을 살려, 다시 살려준 여인에게 이르되 너는 일어나서 네 가족과 함께 거주할 만한 곳으로 가서 거주하라. 여호와께서 기근을 부르셨다. 성경에 나타난 말씀을 보니까 이 그 땅에 기근이 들 때에 하나님께서 수넴 여인에게 엘리사를 통해서 너 가서 피할 만한 곳에 가서 피해 있거라, 이렇게 말씀을 하셨다는 거죠. 이 말씀을 보면 엘리사가 사방으로 여기저기 늘 돌아다니면서 심지어는 유다, 이스라엘, 다메섹 이쪽으로 이렇게 막 돌아다니면서 활동을 하고 있는 그런 선지자고, 그리고 선지자의 생도들을 길러내고 있었던 그러한 선지자인데, 이 엘리사가 그럼에도 불구하고 수넴의 여인과의 관계가 지속적으로 잘 이루어지고 있었다는 거죠. 수넴 여인과의 관계가.
아마 이 수넴 여인은 지속적으로 엘리사와의 관계를 잘 이어가고 있었던 그런 여자 같습니다. 그런데 그가 가지고 있었던 것이 아마 성품이 중요한 역할을 했었던 것 같아요. 왜냐하면 맨 처음에 그 길을 왔다 갔다 할 때에 이미 수넴 여인은 엘리사를 보면서 저분이 하나님의 사람인데 저렇게 머물 곳 없이 저렇게 왔다 갔다 하는 일들 보기에 별로 좋지 않다. 내가 섬겨야 되겠다. 그런 마음을 가지고 섬겼었던 일이죠. 그런데 오늘 말씀을 보면 그 일이 또 다시 기근을 만날 때에 이 여인에게 은혜로 나타난다는 거죠. 기근을 만날 때에 기근을 피할 수 있는 은혜로 수넴 여인에게 나타납니다. 그리고 수넴 여인에게 이 일이 피해졌을 때에 말씀 삼 절 보면 칠 년이 다음에 여인이 블레셋 사람들의 땅에서 돌아와, 아마 블레셋 사람들의 땅으로 갔었던 것 같아요. 블레셋 사람들의 땅에 갔다가 돌아와서 보니까 집과 전토를 위하여 호소하려 했다. 이렇게 말하는 것을 보면 칠 년 동안이나 비워두었으니 그 집에도 누가 와서 살고 있었고 땅도 누가 차지하고 농사를 짓고 있었고 이런 일이 있었던 거죠. 그런데 와서 이거 내 거다 이렇게 이야기하니까 무슨 얘기냐, 내가 벌써 여기 와서 이거 농사 짓고 이 집에 살고 있는지 벌써 오 년이나 됐는데 뭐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했겠죠. 그래서 왕에게 그것을 하소연하러 이거 내 겁니다 이렇게 이야기하러 갔더니 여기 말씀에 보면 오 절 말씀에 게하시가 곧 엘리사가 죽은 자를 다시 살린 일을 왕에게 이야기할 때에 여기 나타난 말씀 보면 게하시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런데 우리가 성경에 아람의 왕이 아람에서 나아만이 왔을 때에 돈을 받았다가 문둥병에 걸린 사람이 게하시잖아요. 그런데 게하시가 왕 앞에 나아가 있었다. 이 이야기를 보면 게하시가 문둥병에 걸려 있으면 나가지를 않았을 거라는 거야. 왜냐하면 이미 부정한 사람이 됐으면 그곳에서 쫓겨나고, 그리고 부정한 사람이 되었으면 왕 앞에 있을 수 없는 일이죠. 그런데 게하시가 왕 앞에서 왕과 함께 이야기하고 있었던 일을 보면 게하시의 문둥병이 나았다는 얘기죠. 어떤 연유로 어떻게 해서 나았는지에 대해서는 성경은 언급하고 있지 않습니다. 그러나 성경을 추측할 때에 분명해지는 것은 회개 없이 이러한 일이 게하시에 대해서 엘리사가 불쌍히 여기고 그를 다시 돌이키는 일이 없으면 그런 일이 일어나지 않는다는 거죠.
결국 우리의 삶에서 오늘 주시는 이러한 말씀들, 이게 게하시를 통해서 여인이 다시 모든 것을 찾게 되는데, 여기서 우리가 생각하는 것은 우리의 믿음의 지속적인 삶의 신앙이에요. 지속적인 믿음의 삶의 신앙이 우리에게 어떻게 연결되느냐, 이 문제죠. 이 일에 대해서 뒤에 나타나는 말씀 가운데 하나 우리가 보게 되는 그런 말씀이 있는데, 그 말씀이 십구 절에 나타나는 말씀을 보면 여호와께서 그의 종 다윗을 위하여 유다 멸하기를 즐겨하지 아니하셨으니 이는 그와 그의 자손에게 항상 등불을 주시겠다고 하셨음이더라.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항상 등불을 주겠다 이렇게 약속하셨기 때문에 말씀에 나타나는 것을 보면 유다 멸하기를 하나님께서 즐겨하지 않았다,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신앙생활 하면서 우리의 삶의 중요한 믿음 지키기의 부분들이에요. 믿음 지키기의 중요한 부분은 하나님께서 내게 대해서 무엇을 행하는 일을, 더욱이 하나님께서 우리의 후손들이나 우리에게 대해서 하나님께서 나쁜 일에 대해서 행하기를 즐겨하지 않는 마음, 그것이 들어갈 수 있는 삶이 중요한 거예요. 그 삶은 철저하게 하나님께 붙어있는 것밖에 없습니다. 엘리사에게 수넴 여인이 지속적인 관계를 가지고, 아마 이 수넴 여인이 지속적으로 엘리사에게 잘 공개하는 일을 아마 지속적으로 했었던 것 같아요. 지속적으로 엘리사를 공개하는 일을 지속적으로 행했고, 그리고 그 관계가 계속 유지되던 그런 삶이 어려움을 당할 때에도 그 일을 하나님께서는 기억하셨고, 하나님께서는 그 일에 대해서 밭과 전토를 잃어버렸을 때에도 다시 하나님께서 게하시를 통해서 그 일을 찾게 하시는 일이죠. 그러면 생각을 해보면 참 우연 같은 일입니다. 왜냐하면 칠 년 만에 돌아와서 왕에게 하소연을 하러 갔는데 왜 하필이면 게하시가 거기서 지금 그 여자 이야기를 하고 있겠습니까? 게하시가 거기 있다는 것도 참으로 성경에 나타난 말씀으로 우리가 생각하면, 아니 나와 나병에 걸려서 거기 나타날 수도 없는 사람이 되어버린 사람처럼, 잊혀져 버린 사람처럼 되어 있는데, 또 그리고 왕과 함께 이야기할 때에 수넴 여인의 아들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다는 것 자체도 우연 같은 이야기죠.
그런데 성경이 말씀하고 있는 건 이건 우연이 아니라는 거죠. 우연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수넴 여인에게 은혜를 베푸시는 은혜의 사건의 연속으로 성경은 말씀을 해주고 있는 겁니다. 우리의 삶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에 우연 같은 하나님의 은혜가 계속 이어지고 부어지게 하시는 삶이 있어야 돼요. 그러려면 하나님이 기억하실 만한 삶을 사세요. 하나님이 기억하실 만한 삶. 엘리사가 기억할 만한 삶. 하나님이 기억할 만한 삶. 그래서 신앙생활은 내가 신앙의 기념비를 얼마나 잘 세우느냐의 문제입니다. 하나님이 기억할 만한 신앙의 기념비를 잘 세우는 일들, 그것이 우리의 삶에 중요한 거예요. 그것을 하려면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잘 붙어있는 그 삶, 이것이 우리에게 필요하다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되죠. 그래서 말씀을 보니까 육 절 말씀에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셔서 그 밭의 소출까지도 다 돌려주도록 명했다. 그 이야기가 무슨 이야기입니까? 농사진 거 그 세 다 줘라. 땅 토지세도 돌려줘라. 이렇게까지 이야기하는 은혜를 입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께 늘 은혜 입는 삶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또 오늘 성경에 나타난 말씀을 보니까 조금 전에 말씀드린 대로 벤하닷이 병이 들었는데 하사엘이 엘리사를 맞으러 갑니다. 구절 말씀에 보면 하사엘이 그를 맞으러 갈 때 다메섹의 모든 좋은 물품으로 예물을 삼아가지고 낙타 사십 마리에 싣고 나아가서, 말씀을 보니까 낙타 한두 마리도 아니고 사십 마리에 싣고 지금 엘리사에게 가서 물어봐라. 그런데 사십 마리에 싣고 가서 가는 이야기가 가서 물어봐라 그 이야기겠습니까? 가서 그냥 물어봐라 그 이야기가 아닙니다. 왜냐? 벤 하닷이 하사엘을 너무 잘 알아요. 왜? 지금 다메섹에 왔을 때에도 벤 하닷은 하사이 지금 엘리사에 대해서 엘리사를 잡으려고 하는 게 아니라 엘리사 선생에게 가서 나를 낫게 해줘라. 나를 고쳐달라고 얘기를 해라. 사실은 그래서 사람 보낸 거예요. 그래서 하사엘을 보낸 거죠. 하사엘을.
하사엘을 이렇게 보냈는데, 우리가 이것을 보면, 엘리사를 보면 이 벤하닷, 아람과는 지금 적대적인 관계잖아요. 아람과는, 이스라엘과 유다와는 적대적인 관계임에도 불구하고, 그런데 엘리사는 끊임없이 이 아람에 대해서 우호적입니다. 아람에 대해서. 왜 아람에 대해서 엘리사가 우호적이었을까? 그것을 보면 오늘 성경에 나타난 십이 절 말씀 보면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십, 십이 절 말씀 보면 하사엘이 이르되 내 주여 어찌하여 우시나이까 하는지라. 대답하되 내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행할 모든 악을 내가 앎이라. 내가 그들의 성에 불을 지르며 장정을 칼로 죽이며 어린 아이를 매어 치며 아이벤 부녀를 가르리라 하니. 이 말씀을 보면 어디에 나타난 말씀을 우리가 다시 봐야 되느냐면 열왕기상 십구 장 말씀 한번 보시겠습니다. 열왕기상 십구 장 십구 장 열왕기상 십구 장 십오 절 말씀, 십오 절 십오 절 말씀 보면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 그에게 이르시되 너는 내 길을 돌이켜 광야를 통하여 다메섹에 가서 이르거든 하사엘에게 기름을 부어 아람의 왕이 되게 하고 너는 또 님시 아들 예후에게 기름을 부어 이스라엘의 왕이 되게 하고 또 아벨 므홀라 사밧의 아들 엘리사에게 기름을 부어 너를 대신하여 선지자가 되게 하고. 이 말씀 가운데 엘리사가, 엘리야가 한 일은 엘리사에게 기름을 부어서 후계자가 되게 한 것밖에 없어요. 그거. 그런데 지금 하사엘, 예후 이 사람들은 누구에 의해서 한마디로 세워지게 되는 사람이냐? 엘리사예요. 오늘 성경에 나타나는 말씀처럼 엘리사가 하사엘에게 이야기하죠. 죽을 거야. 벤하닷은 죽고 그리고 네가 왕이 될 거야. 그런데 네가 왕이 될 때에 네가 할 악행이 눈에 다 보인다. 자, 여기서 우리가 보게 되는 것이 뭐냐? 역사의 주관자는 여전히 하나님이시라는 거야. 역사의 주관자는. 아람의 역사의 주관자도 하나님이시고, 유다의 역사의 주관자도 하나님이시고, 이스라엘의 역사의 주관자도 하나님이시고.
왕들을 세워지는 일이 지금 하사엘이나 그 뒤에 예후가 행할 악한 일들이 얼마나 악합니까? 그런데 그 악이라고 하는 것이 성경에 나타난 말씀을 보면 악은 하나님께서 징벌하실 때 악으로 징벌하셔요. 악은 악으로. 그냥 늘 우리가 쉬운 얘기로 하잖아요. 악한 사람을 이기는 방법은 두 가지예요. 하나는 선으로 악을 이기는 거고 하나는 악으로 악을 이기는 거예요. 선으로 악을 이기는 일은 거의 쉽지 않습니다. 선으로 악을 이기려면 그냥 결론부터 얘기하면 거의 내가 죽어야, 내가 죽어야 선으로 악을 이겨요. 내가 죽어야. 악으로 악을 이기려면 악보다도 더 악해지면 악으로 악을 이깁니다. 악한 자보다 악하지 않고는 악을 이기지 못해요. 결국 하나님께서 하사엘과 예후를 뒤에 세우시는 이유가 뭡니까? 이들의 악행을 다 쓸어버리겠다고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약속을 이루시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악을 쓸어버리는. 나라의 역사도 잘 보십시오. 앞으로도 악을 악으로 쓸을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래야 역사가 되는 거거든요. 일들이. 그러니까 우리가 살아가면서 역사의 주관자는 철저하게 사람들은 그 역사를 잘 보지 못하고 있지만 하나님의 역사를 잘 보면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을, 유다를 징벌하실 때 어떻게 하십니까? 하박국 선지자가 이야기하잖아요. 하나님, 왜 저 불, 저 바벨론 사람들은 우리보다 더 악한데 왜 바벨론 사람들을 통해서 우리를 공격하십니까? 앗수르 사람들은 우리보다 더 악한데 왜 앗수르 사람들을 통해서 우리를 공격하십니까? 하나님의 대답은 간단해. 그들은 내 부지깽이에 불과해. 그들을 통해서 내가 너희를 치지만 그들도 역시 마찬가지야. 그런 일들이 일어나는 거예요. 오늘 성경에 나타난 말씀도 지금 앞으로 일어날 일이 무엇인지를 쭉 예고하는 예고에 대한 이야기예요. 칠 절부터 뒤에 나타난 말씀은 왕들에 대한 이야기야 쭉 계속 이야기하고 있지만 왜 왕들의 이야기를 계속 이야기하고 있습니까? 왕들의 이야기를 계속 이야기하고 있는 이유가 뭐냐면 이 왕들의 주관자가 누구냐? 왕들을 세우고 왕들의 죽음이 그리고 그 이후에 되는 일들의 주관자가 누구냐? 철저하게 하나님이시다. 우리에게 그걸 말씀하고 있죠. 오늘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오늘 말씀은 그렇습니다. 우리 개인의 삶의 주관자도 하나님이세요.
하나님이 기억하시는 삶. 역사의 주관자도 하나님이세요. 그 날에 행하는 일들도 하나님이 기억하시는 삶. 그런데 하나님이 기억하시면 하나님께서 수넴 여인처럼 누군가 기억하시면 하나님께서 그 일들을 지속적으로 보게 되게 만드시고, 다윗에 대해서도 하나님께서 기억하시기 때문에 유다 멸하기를 즐겨하지 않으시지만, 그러나 그들이 악을 행할 때에 하나님께서 역사의 주관자가 되셔서 그들을 어떻게 쓸어버리시는지 하나님께서 그걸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계세요. 또 내일 이어, 이어서 계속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개인의 삶의 주관자도 하나님이십니다. 이 나라의 역사의 주관자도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바라볼 때에 우리에게 일어나는 모든 일들, 아버지 하나님, 참으로 어떠한 현실인지 우리가 우리 자신을 봅니다. 저희들의 삶이 수넴의 여인과 같이 그리고 다윗과 같이 하나님이 기억하실 만한 사람들이 되게 해 주옵소서. 하나님이 지속적으로 은혜 베풀 만한 사람들 되게 하여 주셔서 우리의 삶이 하나님의 선하신 손에 있음을 저희들이 인정하오니 아버지 하나님, 우리를 도와주셔서 저희들이 하나님 앞에 바르게 하나님의 뜻을 행하며 하나님이 기억할 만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뿐만 아니라 이 역사의 주관자도 하나님이신 것을 우리는 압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나라에 하나님 긍휼을 베푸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이 나라가 하나님 앞에 기억될 만한 다윗을 멸하기를 즐거워하지 아니하셨던 것처럼, 등불을 끄지 않겠다고 말씀하시던 것처럼 이 나라에 하나님 그런 은혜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도와주옵소서. 이 나라를 불쌍히 여겨주셔서 악한 자들이 득세하지 않도록, 악으로 악을 멸하는 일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가 오히려 바다를 덮는 것처럼 악을 덮고 흉악한 것을 덮는 하나님의 은혜가 이 땅에 일어나도록 주님 도와주옵소서. 앞으로 대통령 선거가 있는데 하나님, 이러한 일들이 참으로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두려운 일이기도 합니다. 하나님 도와주셔서 이 날에 하나님께서 베푸시는 은혜가 나타나기를 소원합니다. 역사의 주관자는 하나님이시오니 이 나라의 역사를 하나님 다스리셔서 악으로 악을 갚는 일이 되지 않도록 하나님 이 나라를 도와주시고 이 나라가 하나님 앞에 세워지도록, 이 나라 멸하기를 즐겨하지 않는 나라 되도록 하나님 도와주옵소서.
이 나라에 주께서 큰 은혜 베푸시고 코로나십구가 또 다시 하나님 또 왕성하게 일어나고 있는데 이러한 때에 이 나라의 모든 백성들도 주께서 지키시고 보호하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나타나도록 축복해 주옵소서. 또 오늘 하루의 삶을 주님 앞에 맡겨오니 함께 하시고 목장들이 목장 예배를 드리고 또 서로 믿음의 교제를 나눌 때에 아름다운 믿음의 교제 통해서 또 이사팔 말씀 통독을 통해서 주의 백성들이 은혜로 세워지게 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 받들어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